자, 특성요인 직업상담 과정입니다. 바로 6가지 순서인데요. 제일 처음 분석, 종합, 진단, 예측, 상담, 추수지도, 추후지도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분종, 진예, 상추 이렇게 외웠거든요. 자, 그렇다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분석. 내담자의 자료 수집을 분석하는 게 분석 단계죠. 그 다음 종합. 내담자의 자료를 요약 정리하는 단계입니다. 진단. 이제 내 결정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내담자가 가진 문제를 찾아서 해결하고 진단합니다. 자, 어떻게 될 건지 결과를 예측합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나 해결책을 찾아서 성공 가능성을 예측하는 거죠. 자, 이제 상담 부분인데 저는 이 상담 부분이 잘 안 외워졌었어요. 그렇지만 여기선 예측했으니까 이제 해결을 위한 상담을 시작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바람직한 행동을 위해 상담자가 이제 직접 개입하여 상담을 시도하는 게 직업상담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마지막에 상담을 끝내면 그렇죠. 지도해야 되겠죠. 추수 지도라고도 하는 추후 지도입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문제 해결과 목표 달성을 위한 저희는 지속적인 도움과 지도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직업정보의 기능 세 가지 브레이필드입니다. 정보 제공의 기능, 재조정 기능, 동기화 기능. 저는 앞글자만 따서 정재동 이렇게 외웠습니다. 정보 제공의 기능은 내담자의 의사결정, 직업 선택을 위한 지식을 증가하는 기능이죠. 재조정 기능은 선택이 현실에 비추어서 적절한지 부적절한지 재조정하는 것입니다. 잘못 썼네요. 부적절한지. 자, 그 다음에 동기화 기능입니다. 적극적으로 참여시켜 자신의 직업 선택에 대한 책임감을 갖게 해서 동기를 부여하는 방법입니다. 직업 정보의 기능 세 가지 잘 외워두십시오. 정재동 이렇게 분류하죠. 저는 직업 선호도 검사, 직업 카드 분류법, 흥미평가 기법, 작업 경험 분석을 직선, 직하, 흥평, 작경 이렇게 해서 외워가지고 문제에 대입했거든요. 자, 직업 선호도 검사는 홀랜드 유형의 6가지를 대입하여 직업 선호도를 사정했습니다. 직업 카드 분류 기법은 자, 말 그대로 카드 분류 기법이잖아요. 동기 가치를 알아보기 위해서 선호군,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혐오군, 아직 결정하지 못한 미결정군, 중성군, 중립적인 거 이렇게 해서 4가지로 분류 사정하였죠.
흥미평가 기법은 말 그대로 좋아하는 것을 종이에 기입하여 사정하였습니다. 작업 경험 분석은 자신이 과거에 경험했던 것을 관련하여 작업을 분석해서 흥미를 찾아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내담자의 흥미사정 기법 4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받아가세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2차원 분류체계에서 수치차원 6가지는 저는 말 그대로 가장 높은 부분이 고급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높은 부분부터 순서대로 외웠거든요. 고중, 준숙, 반비요. 자, 그렇다면 말 그대로 고급. 그 다음에 전문만 붙이면 돼요. 고급 전문관리, 그 다음에 중급 전문관리, 준 전문관리, 고중, 준이요. 그 다음에 2번부터는 잘할 수 있는 거죠. 숙련직, 그 다음 반만 잘하는 거죠. 반숙련직, 마지막은 비숙련직이요. 고중, 준숙, 반비. 2차원 분류체계의 수차원 6가지는 고중, 준숙, 반비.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나오면 이 5가지를 외워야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외웠거든요. 인식의 인, 대안, 탐색의 탐, 그 다음에 원, 원인이요. 그 다음에 구요. 그런데 제가 빨간색으로 한 거는 자꾸 써보니까 잘 안 외워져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이 외우기 쉬운 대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인대, 탐, 원, 구 이렇게 해가지고 흥미사정의 목적에 맞게 집어넣었거든요. 첫 번째는 인, 자기 인식을 발전시키는 거죠. 두 번째는 직업 대안의 대여, 대안의 규명을 찾는 거. 그다음 세 번째는 직업의 탐색을 유도하는 거죠. 탐. 그 다음에 직업 교육상의 불만족의 원인을 규명, 원. 그 다음에 여가 선호랑 직업 선호를 구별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구. 자, 인대, 탐, 원, 구 이렇게 해서 흥미사정의 목적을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직업상담사의 2급 정리해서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받아가세요. 됩니다. 자, 제일 먼저 3요인에서는 자신을 이해하는 거예요. 자신. 그 다음에 직업을 이해하고 그 다음 이 두 가지를 연결하는 거죠. 자신을 이해했으면 직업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자신과 직업 세계를 연결. 그렇다면 자신은 나에 관련된 거니까 흥미, 적성, 능력, 가치관 등을 이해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직업에 대한 이해는 말 그대로 직업이니까 직업 세계에서의 성공이나 보상, 자격요건 같은 그런 지식을 습득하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얘네 두 가지를 자신과 직업 세계를 연결하는 부분이니까 특성 요인과 직업 요인에 관련해서 이것을 기초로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두 가지를 연결하는 겁니다. 직업상담사 2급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립니다. 합격하세요. 자, 그러면 구성타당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타당도를 분석하는 방법에는 변별타당도와 수렴타당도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변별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이런 거죠. 다른 거잖아요. 검사 결과가 그 속성과 관계없는 변인들과 낮은 상관관계를 지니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상관관계가 낮을수록 변별타당도는 그렇죠, 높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수렴타당도는 검사 결과가 그 속성과 관계 있는 변인들과 높은 상관관계를 지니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거니까 상관관계가 높을수록 이번엔 수렴타당도는 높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저는 이번에 이번 시험 보면서 변별타당도에 높은 상관관계를 지니고 있는 측정하는 내용은 기억이 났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여기 아랫부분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밖에 못 썼거든요. 여러분은 꼭 잘 외워가지고 변별타당도와 수렴타당도를 구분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준거타당도와 구성타당도 중요하니까 잘 봐두세요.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립니다. 준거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렇게 외웠거든요. 준거타당도는 두 가지가 있어요. 예언타당도와 여기 동시타당도요. 자, 저는 준예동 이렇게 외웠거든요. 준거타당도 문제가 나오면 예언타당도와 동시타당도. 그렇다면 준거타당도는 심리검사가 특정 준거와 어느 정도 관련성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준거타당도입니다. 문제에서 만약에 종류를 묻는다면 예언타당도와 동시타당도를 설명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예언타당도는 말 그대로 예언, 타당한지를 예측하는 거죠. 검사 점수와 미래행위 측정치 간의 상관계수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상관계수라는 걸 잘 기억해 주세요. 왜냐하면 여기 조금 이따 나올 건데 어떤 거는 상관계수, 어떤 거는 상관관계라고 표현하거든요. 자, 예언타당도와 동시타당도는 상관계수를 측정하는 겁니다. 저는 앞글자만 따서 이렇게 외웠죠. 검, 점, 미, 행이요. 검점, 미행, 상관계수. 이걸 측정하는 게 예언타당도입니다. 그렇다면 예시를 적으라고 한다면 예언하는 거니까 그렇죠. 적성검사가 높은 사람은 분명히 입사 후에 업무 수행도도 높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는 게 예언타당도입니다. 이 예시를 적어주시면 돼요. 동시타당도는 말 그대로 두 가지 다 동시니까 기존 검사랑 그렇지 새로 만든 검사 두 가지의 상관계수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검, 세검, 상관계수 측정 이렇게 외웠죠. 기검, 세검, 상관계수 측정. 예언과 동시를 잘 파악하시면 됩니다. 이거의 동시타당도의 예시에는 이게 있죠. 영어 면접 시험을 봤으면 영어 면접 시험도 타당도가 입증하기 위해서 공인 영어 점수 시험도 비교하는 거예요. 아, 영어 면접 시험이 높으니까 당연히 영어 점수 시험도 제출해라. 이렇게 해서 두 가지의 상관계수를 측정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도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받아가세요. 지금 제가 외운 방법을 한번 보여줄게요. 저는 그냥 편하게 하기 위해서 직업이라고 문제가 나온다면 이 네 가지 요건을 개경윤사로 외웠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 이름이 계시거든요. 개경윤사. 그래서 계속성, 경제성, 윤리성, 사회성. 자, 계속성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계속적으로 행할 의지가 있어야 하는 거죠. 이거를 그대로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계속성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당연히 이거를 풀어쓰기만 하면 됩니다. 경제성이라고 하는 건 그렇죠. 돈을 벌 수 있어야 되는 게 경제성이잖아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거래 활동이 성립되어야 하고 무급은 직업이 안 됩니다. 자, 윤리성이라고 하는 건 우리 사회 활동에 맞아야 되는 거죠. 윤리적인 거예요. 반윤리적인 건 안 돼요. 그러니까 비윤리적이거나 반사회적인 활동은 직업으로 볼 수 없다. 그 다음 사회성은 사회활동에 관련되는 거니까 사회에 가치 있고 기여 있는 일이어야지만 직업으로 규정할 수 있다라고 알아두면 되겠죠. 자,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받아가세요. 직업상담사 2급입니다. 특성 요인이 자주 나오니까 특성요인 직업상담부터 볼게요. 특성요인 직업상담은 과거의 경험을 중시하죠. 그 다음에 검사와 진단을 중시합니다. 그 다음에 관계는 촉진적 관계를 형성합니다. 그런데 내담자 중심은 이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보면 현실을 중시해요. 아까 특성 요인은 과거였고 내담자는 현실을 중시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게 무조건 중요하다라고 반드시 중요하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내담자 중심의 직업 상담은 라포 형성, 관계 형성을 아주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특성요인 직업 상담과 내담자 중심 직업 상담의 차이를 잘 정리해두면 될 것 같아요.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받아가세요.